좀 부실한데 집이 곧 무너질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 안녕하세요, 집돌이입니다. 오늘은 우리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장을 청소하면서 좀 꾸며주려고 합니다. 집돌이 방보다 이쁘게 제가 여기서 산다는 느낌으로 좀 이쁘게 잘 꾸며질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꾸며볼 거고, 어떻게 꾸밀지는 지켜보세요. 일단 여기 수컷 둥이부터 지금 저기 나와 있죠. 얘는 순해서 잡기도 쉬워요. 가만히 있죠. 이게 친구랑 얘 짝지 이랑 잠깐 쉬고 있어. 좀 쉬고 있어. 자, 청소 시작합니다. 뿅.
야, 이거 기가 막히네.
일단 옮겨 놓을게요. 아, 샤샤는 잡기가 다친다. 잠깐만 있어. 쉬고 있어. 이제 하나 남았고, 이거 하나만 씻으면 되는데. 준아,
예?
가위바위보 좀 가이.
갑자기 왜 형님?
아, 일단 가이.
느낌 이상한데?
아, 일단 빨리 가이. 가위바위보.
뭐예요 형님?
저 하나 남은 거 니가.
아 뭐야, 나 이럴 줄 알았어. 이럴 줄 알았어.
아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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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고. 지금 청소한다고 잠깐 넣어놨는데 지금 동리가 지금 꼬리를 탁탁 터는 게 저거 짝짓기 하려고 그러는 건가요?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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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자, 사육장은 다 씻었고 이제 안에 한번 꾸며볼게요. 일단 제가 어떻게 꾸밀 거냐면은 어릴 때 나무 위에 집 아시죠? 아지트 같은 느낌, 그런 느낌으로 한번 꾸며볼 겁니다. 여기 지금 다 준비해 놨고요. 우리 크레만 할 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집을 한번 꾸며볼 겁니다. 뿅. 우선 바닥재는 요번에 좀 다른 걸로 바꿔줄 거예요. 여기 습도 유지해준 바닥재 밖으로 한번 깔아 보겠습니다. 요번에는 좀 야생 느낌도 나게 한번 꾸며볼게요.
바닥재는 밖으로 깔았습니다. 자, 이제 사육장 내부 한번 아지트 느낌으로 한번 꾸며 볼게요. 제가 원했던 일단 정글바인 이렇게 일단 바닥에 물 좀 뿌리고, 자, 다 꾸몄습니다. 아지트 느낌 나죠? 딱 나무 위에 있는 집. 이제 여기에 우리 샤샤 집이고요. 샤샤 한번 넣어 볼게요. 샤샤. 오, 오, 오.
들어간다. 오, 오, 딱이다.
사이즈 딱 맞죠? 얘들 찡기는 걸 좋아해가지고 맨날 그 바닥재 밑에 모스매트 바닥에 들어가서 자고 그랬거든요. 저기 넣었습니다. 동이도 여기 잠깐 쉬고 있어봐. 니 집 꾸며줄게. 쉬고 있어라잉. 뭐야? 아, 진짜. 아, 불량품 진짜 부서졌어요. 아, 쪼개? 지금 두 번째 집도 꾸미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 불량품이에요, 이거. 이건 아직 본드 붙여줘야겠어요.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그리고 이걸 또 감아주겠습니다. 정글바인에다가. 느낌 있죠? 요렇게 감아 놓으면 더 이쁘죠? 이걸 여기 걸어줍니다. 위에. 마무리. 요거를 짠!
내가 살고 싶다, 여기서.
네가 여기 살고 싶다고?
예.
들어가 봐. 자, 다 완성됐습니다. 제가 어릴 때 꿈꾸던 나무 위의 집 아지트 느낌 잘 살렸죠, 느낌?
좋다.
지금 샤샤는 안에 들어가 있네요. 자, 이제 동이도 자기 집으로 넣어줄게요.
작은 구멍 이런 데 어두운 데로 파고 들어가는 습성이 있으니까 얘들은 좀 부실한데 집이 곧 무너질 것 같아요. <laughs> 다시 제대로 해놓을 건데 지금 상태로는 집이 곧 무너질 것 같아요. 이거 박살났네. 저 빼꼼하고 내다보는 거 보세요. 딱 잘 만들어줬죠. 저 행복해하는 표정 보이시나요? 제가 여기 들어가서 살고 싶네요. 와, 고마워하는 표정. 나오지 마. 물 뿌려줄게요. 하고 바닥에도. 아, 되게 행복해하고 있어요, 애들이. 와. 아, 여기는 튼튼하네. 여기는 튼튼해요. 딱 해놓고 나니까 되게 깔끔하네요. 샤샤는 너무 안락한가 봐요. 안에 들어가서 나올 생각을 안 하네요. 우리 동이는 지금 이곳저곳 보고 있죠. 집 구경하는 동이. 아, 크레 사육장에 이걸 빠뜨렸네요. 자, 이것도 사육장이 바닥이 또 허전하니까 이제 얘들은 야행성이라서 이제 곧 활동을 시작할 겁니다. 오, 깜짝이야. 전부 다 제가 이거 쿠팡에서 구매했어요. 쿠팡. 저렴하게. 자, 바닥도 이렇게 꾸며놨습니다. 이게 되게 부드러워요. 아, 깔끔해. 샤샤는 이 안에서 편한가 봐요, 진짜. 나올 생각을 안 하네. 캄캄하고 어둡고 좁은 곳을 좋아하니까. 안전하다고 느끼니까 얘들은.
맨날 바닥 모스 매트 바닥에 들어가 가지고 솔직히 보기도 좀 별로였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놓으니까 야생 느낌도 나면서 되게 좋죠. 지나갈 때마다 이렇게 보면은 뿌듯할 것 같아 이제. 아, 해놓으니까 속이 시원하네. 이상 우리 크레들 사육장 청소하면서 집을 한번 꾸며봤습니다. 다음 영상은 우리 비어디랑 호스필드 육지거북이들 사육장을 좀 꾸며줄 거예요. 다음 영상에 봬요. 모두 부자 되세요. 뿅. 되게 재밌죠? 똥, 똥. 똥같이 생겼죠, 똥.